오는 2027년 충청권이 공동으로 개최하는 세계 대학 경기대회가 이제 약 3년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현재 대회가 잘 준비되고 있는지 점검하기 위해 국제대학스포츠연맹 회장단이 한국을 찾았는데요. 이들의 중간평가는 어땠을까요? 그리고 세종중앙공원을 폐막식 장소로 추진하는 것에 대해 이들은 어떤 입장을 보였는지 김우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제대학스포츠연맹 회장단이 2027 충청권 세계대학 경기대회가 열릴 경기장과 선수촌 공사 현장을 둘러봅니다. 아울러 폐막식이 진행될 세종중앙공원까지 꼼꼼하게 체크했습니다. 개최지 확정 이후 처음 충청권을 찾아 지난 7일부터 사흘 동안 대회 준비 상황을 점검한 회장단은 성공적인 대회 개최에 대한 강한 확신을 받았다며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And I do really believe that these hard works will not only contribute to successfully hosting the FISU Games in 2027, but also for establishing legacies which will provide huge opportunity for the citizens in all this region to enjoy sports and culture in daily life.
그러면서 이 정도 큰 규모의 국제대회를 4개 시도가 공동 개최하는 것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라며 훌륭한 팀워크를 기반으로 잘 준비해달란 당부의 말도 잊지 않았습니다. 폐막식을 종합운동장이 아닌 이곳 세종중앙공원에서 여는 방안에 대해서도 문제될 것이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과거에도 공원에서 개막식 등을 개최한 이력이 있다며 보안이나 안전 문제와 관련해서도 전혀 의심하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오히려 일반 시민들에겐 새로운 유형의 대회를 보여주는 기회가 될 것이라며 기대감을 표시했습니다.
And the Sejong Park for a closing ceremony is a fantastic idea because the place is great, give us huge opportunity to bring local people, the spectators and the teams together in a wonderful place.
한편 충청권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는 오는 2027년 8월 1일부터 12일 동안 충청권 4개 시도에서 나눠 개최되며 전 세계 150여 개 나라에서 15,000여 명의 대학생이 참가해 모두 18개 종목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B tv 뉴스 김우순입니다.